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시즌인 공산품 따라잡기 시즌의 맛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공산품을 이용해서 집에서 빠르게 간단하게 먹자 이런 취지도 있지만, 진짜 실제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신메뉴나 이런 것들을, 아니면 써보지 못했던 궁금했던 공산품들, 그 중에서 제가 알고 있는 정말 제 주관적인 그런 기준의 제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 시작은 쌀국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뭔가 상당히 거창해 보이지만 정말 별거 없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맛은 죽어요. 뭐 맨날 죽지 뭐.
재료 소개를 아주 먼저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공산품 따라잡기를 어떻게 진행할 건지 맛보기를 살짝 보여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월남쌈이죠? 이것도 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맛인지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바로 불릴 곳에다 담아줍니다. 얇은 면입니다. 센미, 버미셀리 뭐 이렇게 불리는 거 집어넣습니다. 오늘 면의 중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면을 1kg, 2kg 갖고 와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뻔하디 뻔한 이런 그냥 쌀국수 면 센렉 넣어줍니다. 물론 저는 베트남식으로 할 거지만 말을 모르잖아요. 베트남 말을. 그래도 태국말은 조금 몇 마디 아니까 괜히 떠들어 보는 거예요. 훠궈 드실 때 보면은 이런 떡 같은 거 있죠? 티피오카랑 감자전분이랑 만든 건데 굉장히 어울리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맛이 날지.
당연히 광고가 아니야. 이 회사가 뭔지 내가 어떻게 이 중국 회사를 내가 어떻게 알아?
광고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린 맛있는 것만 먹으면 되는 거죠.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 찬물을 가득 차게끔 부어줍니다. 그냥 풀입니다. 풀 소개는 안 하고 싶지만 레몬 한 조각입니다. 괜히 또 쌀국수라고 샬롯같이 일부러 보라색 양파를 사용해봤습니다. 채 쳐서 50g, 얇게 치세요. 얇게. 숙주 50g 준비했습니다. 숙주는 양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다 마찬가지야. 사실 여기서 꼭 필요한 거라고는 양파랑 숙주 뭐 요 정도. 오늘은 근데 이것도 없어도 돼. 국물이 맛있으니까. 청양고추 빠바바박 썰었습니다. 대략 20개, 120g입니다. 요거는 다 넣을 게 아니죠. 다 넣으면 죽는 거지 뭐 사람. 그래도 더 맛있게 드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다음 재료를 바로 소개해보겠습니다. 갈 길이 멀어요. 아, 집에 있는 그냥 냉동 소고기 괜히 이렇게 얼려놨던 거, 소고기 없으면 말고. 다음으로 필요한 공산품을 소개해보겠습니다. 공산품 따라잡기인 만큼 쌀국수에 꼭 필요한 거 바로 뭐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고, 옵션이지만 있으면 맛있는 거 바로 스리라차 해선장, 요거 두 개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것도 광고는 없습니다. 그냥 맛있게 먹고 싶어서 내가 먹어본 것만 소개하는 거야. 해선장이랑 스리라차를 해가지고 면에다가 이렇게 좀 비벼 먹든가 아니면은 국물에다가 아예 넣어서 먹든가 맛있잖아. 그런 용도입니다. 저는 아예 이따가 귀차니즘을 없애기 위해서 이건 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2분의 1 tablespoon을 넣고 해선장도 반대쪽에 2분의 1 tablespoon을 넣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얘 두 개, 얘 하나. 그건 내가 좋아하는 거고, 이거 보통은 이렇게 나오니까. 엑소는 왜 준비했냐? 해산물 쌀국수 뭐 이런 게 먹고 싶으면 이런 거 좀 넣으면 약간 고급스러워지죠. 난 똠양꿍 맛이 먹고 싶은데? 그런 거 많잖아 메뉴에. 이런 거 그냥 똠양 페이스트 이런 거 한 숟가락씩 넣어버리시면은, 한 숟가락이란다 아부장이 1 tablespoon. 그럼 맛있습니다. 똠양꿍 맛이 나. 싫어하면 말고.
제일 중요한 대망의 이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찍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게 아워홈이라는 곳에서 나온 거예요. 대기업인데 아워홈이 어디 거지? 뭐 하여튼 그래요. 이거는 아마 그냥 일반적으로 식자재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구하기 힘들 거예요. 보통은 인터넷 판매도 하지만 뭐 업장에서 쓰는 그쪽에다가 납품을 하는 게 크기 때문에 그냥 마트에 간다고 이걸 사실 수 없을 거예요. 아마 인터넷에 찾으면 나올 거예요. 어떤 사이트냐고? 그건 알아서 찾으시고. 그럼 광고가 되잖아. 난 모르니까. 저는 막 샀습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이게 왜 맛있냐면 그냥 뭐 말할 것도 없어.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뭐 boiled beef 어쩌고 어쩌고. 중요한 건 우리에게 뭐냐? L글루탐산 나트륨, 마법의 가루지 뭐. 거기에 들어가니까 무조건 맛있겠죠? 향이 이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그 향이 뭐가 들어가는지 안 얘기를 해주고 스파이스 믹스라고 써놨어. 약간의 배신감을 좀 느낍니다. 내가 무슨 향이 들어가는지 알고 싶은데 스파이스 믹스? 좀 열받긴 하지만 맛있으니까 용서하겠습니다. 바로 끓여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물 2리터. 바로 이 쌀국수 농축액을, 이름은 행복한 만남 쌀국수 육수 쇠고기 맛. 헐. 일단 잘 주물러서 흔들어 주셨어야 돼요. 좀 흔들어 가지고 사용하는 걸로. 이런 거 사놓고 이걸 언제 다 먹어? 유통기한이 기니까 괜찮아. 나가서 두 그릇 사 먹는 것보다 여기서 이걸로 한 몇십 그릇 먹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죠. 테이블 스푼으로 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 끓고 안 끓고 상관없이 뭐 얘 잘 저어가지고 그냥 간 보시면 돼요. 나중에 뭐 맛이 달라지거나 하지도 않으니까. 싱거워. 근데 맛있다. 어떡해? 참.
넷, 다섯, 여섯.
네, 저는 6 tablespoon이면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면 들어가고 야채 들어가고 그러면 싱거울 것 같아. 물 2리터에 저는 7 tablespoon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7 tablespoon. 이런 건새우 같은 거 있으시면은 건새우 같은 거 조금 사용해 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또 다른 뭐 맛있는 맛이 나니까. 이거 반칙인데 이왕 넣은 거 어떻게 해? 아이씨, 반칙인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아무도 구매를 안 하셨겠지만 저는 이거 어떤 맛인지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불려갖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다음 거 조리해 보겠습니다. 사실상 뭐 거의 다 끝난 거죠. 쌀국수를 먹기 전 마지막 작업, 그냥 아무런 통이나 준비하시고 이 고추가 잠길 정도의 식초를 부어줍니다. 저는 레몬 식초, 어차피 향 나는 걸 원하기 때문에 레몬 식초로 하겠습니다. 사과 식초도 괜찮고 그냥 일반적인 양조 식초 괜찮아요. 뭐 환만 식초 이런 것도 괜찮고. 식초와 고추의 비율은 그렇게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잘 잠기고 이 정도만 되면 돼요. 이거는 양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120g의 식초를 사용한 양은 350ml 정도 사용했습니다. 뭐 그렇게 되고, 샤브샤브용 이런 소고기가 있으시다면 그냥 저 국물에다가 살짝 데쳐내시면은 국물에 고기 맛이 더 벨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지만 왜 이렇게 하느냐, 또 다른 맛을 느끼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영상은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한 끼 때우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영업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더 알아야 돼요. 간단하지만 쉽고 빠르게 손님들한테 나갈 수 있고 맛도 좋아. 그리고 응용력, 맨날 쌀국수 그 양지 삶아갖고 아니면 이런 거 그냥 물에 데쳐갖고 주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볶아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리고 쌀국수 육수도 저런 것도 사용해볼 수도 있고. 그 대신 저런 거 사용하면서 더럽게 비싸게 받지 말란 얘기지. 간단한 메뉴를 추가하고 싶어, 싸고 맛있는 거 손님들에게 만족도를 주고 싶어, 저런 거 사용해가지고 한 번씩 메뉴도 해보세요. 뭐 내가 하라를 권리는 없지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이 어느 정도 받은 상태에서 식용유 2분의 1 tablespoon, 고기를 그냥 집어넣습니다. 녹일 필요도 없이. 센 불인 상태에서 다진 마늘 2분의 1 tablespoon, 살짝 좀 더 불맛이 나고 싶다 뭐 그러면은 고기를 바짝바짝 볶는데 기름을 조금 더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기름. 그래야지 약간 불맛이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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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불은 잘 안 붙네요. 이거를 바싹바싹 그냥 구워줍니다. 녹여서 하면 안 되나요? 해도 돼요. 당연히 해도 됩니다. 근데 이 샤브샤브용처럼 얇은 거는 그냥 얹으면은 이렇게 금방 익어요. 간을 하고 싶으면 간을 하셔도 됩니다. 제 불고기 소스 만드는 영상 이런 것도 많고, 아니면은 뭐 맛소금이나 살살 뿌리든가 마법에 그런 것도 좋습니다. 당연히 이 고기 자체를 스킵하셔도 상관없죠. 이렇게 잘 볶였으면 저는 불을 끄고 고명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면을 담은 지 대략 한 30분 정도가 지났어요. 30분만 하고 이대로 아주 뜨거운 국물을 여기다 부어가지고 먹을 것인데, 사실 이 불은 면에다가 뜨거운 거 해가지고 너무 질긴 거 싫은 사람 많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체에다가 받쳐가지고 저 뜨거운 국물 있잖아요. 국물에다가 넣어가지고 한 20, 30초 정도를 다시 여기다, 저는 이거를 아주 펄펄 끓는 상태에서 갖고 왔습니다.
아이씨, 보여드릴게.
물을 끓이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하나, 그냥 담가 놓으셔도 돼요.
둘, 셋, 넷.
한 20, 30초로 이렇게 한 번씩 한국의 국밥에 토렴하듯이 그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러면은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건 뭐 고객 만족이지 뭐. 그냥 이 평범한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략 30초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부어줍니다. 이건 바로 월남쌈 처음에 담아놨던 거예요. 제가 이걸 굳이 왜 소개시켜드리냐면 요 놈이 저는 제일 맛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3등분만 하겠습니다. 이 굵은 면을 먹는 거예요. 이렇게 두껍게 썰어줍니다. 제가 원래 먹던 굵은 면이랑 가장 가까운 그런 식감을 줍니다. 여기에 이제 마지막 옵션이 있습니다. 뭐냐? 숙주 담기. 보통은 동남아에서나 이런데 베트남 이런 데는 아예 숙주를 따로 나와요. 뭐 고수나 뭐 민트나 이런 걸로. 그 얘기는 뭐냐면은 뜨거운 국물에다가 그냥 생숙주를 넣어가지고 아삭아삭아삭 그렇게 먹는 거죠. 저는 그걸 좋아하는데 그게 싫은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뭐 숙주 비린내가 난다, 뭐 어쩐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마지막에 올려도 좋습니다. 근데 그 생숙주가 싫으신 분들은 지금 여기다 얹어요. 그리고 양파도 얹어요. 이렇게 얹으시고 이 위에다가 이거 맛이 어떤지 봐드린다 그랬으니까 요거를 지금 여기다 한 개만 얹어보겠습니다. 두 개 얹자. 쌀국수 간이 맞는지 일단 다시 한번. 저한테는 기가 막히게 맞는데 싱겁거나 짜면은 그냥 엑기스만 조절하면 되는 거니까 뭐 그거 어렵지 않죠. 숙주 위에다가 뿌려줍니다. 숙주, 생숙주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양파도 완전 쌩쌩한 거 싫다 뿌려줍니다. 근데 이 새우 넣은 게 반칙은 아닌 게 너무 그냥 부르륵 잠깐 끓였기 때문에 새우 이 향이 별로 안 나요. 나긴 나는데 소스가 너무 강력해. 고기를 데치거나 저처럼 볶으셨다면 고기도 이렇게 좀 얹어줍니다. 여기저기 괜히 예뻐 보이려고 새우 같은 거 있으시면 하나 얹고, 레몬은 전 짜기 좋게 하려고 이렇게 크게 하는데 뭐 예쁘게 하려면 뭐 이런 걸로 해야죠 뭐. 이게 보기는 더 좋은가? 뭐 꽂든가 이렇게 옆에다가 뭐 어떻게 해지 못하겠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대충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 위에 보이는 파란 풀, 아까 안 보였던 거죠? 고수예요. 이거 처음부터 넣어버리면은 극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영상 꺼버릴까봐 지금 제 취향대로 넣었습니다. 요 빨간 거는 그냥 땡초인데 사진 찍으려고. 넣으시고 싶으면 부셔갖고 넣으면은 매콤하니 맛있죠? 맛이 어떤지 봐드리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간단하게 맛을 보고 물러가겠습니다.
아부장은 이 영상을 이번 시즌의 마지막으로 하면서 조금 쉬었다가 오겠습니다. 뭐 대략 한 열흘? 그래봤자 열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너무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레시피만 알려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도움이 되실 줄 알았으나 잘 모르겠다는 판단하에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워질 수 있는 그런 요리와 진짜로 실제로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쩌면 알아야만 하는 그런 제품들, 그런 거를 소개해보는 시즌을 가지려고 공산품 따라잡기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한 끼 뚝딱 때우자 이거보다는 손님들에게 얼만큼 빠르고 맛있고 간단하게 그리고 저렴하게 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가, 제가 대신 한번 해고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나오는 제품들의 광고는 없습니다. 뭐 있을 수도 있겠지. 그런 얘기를 할게요. 근데 그럴 일이 거의 없을 거야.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실제로 사용해보고 조리모를 벗어 던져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제품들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분의 요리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아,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걸?
젓가락을 갖다 집어 던지면 그냥 콱 꽂힐 수밖에 없는 맛.
제가 알고 있는 쌀국수의 방식이 굉장히 많지만 그 어떤 방식으로 끓였어도 얘보다 솔직히 더 맛이 있다? 그렇게 끓일 자신은 별로 없어요. 물론 제가 얘랑 다르게 끓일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얘보다 월등하게 맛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는 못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는 쌀국수에 가지고 있는 그런 향이 다 들어가 있어. 그냥 테이블스푼으로 떠서 넣기만 하면 돼. 근데 이런 맛이 나온다는 거. 하다못해 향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먹어봤을 때는 저는 조리모를 집어 던지고 싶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이씨, 갑니다. 다시 돌아와야죠. 면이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근데 국물이 이래도 되나? 바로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월남쌈을 했던 그 굵은 면이야. 그냥 월남쌈이죠. 제가 부르기엔 굵은 면으로 요거를, 난 이게 왜 이렇게 맛있냐? 미치겠네 이거. 만약에 이렇게 이 월남쌈으로 이걸 해드실 분이 계신다면 한 장 한 장 낱장은 중요하잖아요. 낱장 별로야. 지금처럼 한 3장 4장이 이렇게 겹쳐진 상태에서 썰어 먹어야 그게 좀 굵으면서 식감이 좋거든요. 이 소스, 스리라차 해선장 비율 배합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맘대로 하라고. 이 두꺼운 면은 면도 아니고 떡이야. 이걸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너무 웃긴 게 전분으로 만든 거거든요. 보니까 감자 전분 50%, 티피오카 전분 20%, 나머지는 뭐 황산 알루미늄 칼륨? 알루미늄? 뭐 먹어도 되는 거니까 넣겠죠. 쌀떡, 밀떡 이런 떡의 식감에는 비교도 안 돼요. 쫄깃함으로만 따졌을 때 쫄깃함이 너무 쫄깃하고 맛있네. 요게 떡의 식감은 새로운 new 세계를, new world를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특히나 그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은 진짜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면은 뭐 잘 알고 계시는 거니까 30초 정도 데치면은 먹을만 합니다. 저는 이런 거를 요 소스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면은 이대로 먹고 국물은 국물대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게 좋더라고. 맛있잖아. 마지막으로 요 얇은 면, 센미를 안 드셔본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고기도 한 점 같이 먹어볼까? 고수도 한 점? 고수 극혐하시면은 하지 마시고. 면이 얇다 그래가지고 꼬들꼬들하지 않을 거다, 쌀국수 특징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완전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정말 정말 맛이 잘 나고 저는 이거 좋아해요. 두꺼운 거 제일 좋아하지만. 그럼 마지막으로 뭐만 하고 갈 거냐면 또 다른 맛을 즐길 수 있는 거, 레몬을 뿌려주시고, 당연히 이 아까 전에 만들었던 고추식초를 저는 여기다 새콤한 맛이랑 약간 살짝 매콤한 거 원하시면은 식초 뜨고 고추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비벼줍니다. 이렇게 레몬과 고추식초를 탔을 때는 국물 맛이 어떻게 변하는지 빨리 먹고 가서 다 때려 넣어야 되겠어요. 이게 불을까봐 걱정돼. 근데 이게 쌀국수면은 또 잘 안 불어.
뭐 제 개인 취향입니다. 저는 넣은 게 더 맛있다. 귀찮음이 없으면 한 번씩 해봐라. 그런 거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지나서 더 강력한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 갑니다.